직구 두 개.
뛴다 이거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다운, 다운, 다운. 야, 숏 아무도 없냐? 다운. 야, 이 돼지들아. <laughs> 야, 이 돼지들아. 아니, 야, 숏 보자니까 어디 갔냐 다?
야,
숏 다운에 왼벽. 주먹이 왼벽 다운.
나이스. 나이스.
실각 다운.
나이스.
뭐야?
네.
다운.
어, 뭐야? 나 나이스. 정면 하나 더. 나이스.
아, 진짜.
그럼.
아, 나 실각.
제가 어, 뭐야?
나이스.
녹비, 아, 타로.
나이스, 타로 다운. 왜 이렇게 가나? 야, 오른쪽, 오른쪽, 두 개짜리, 두 개짜리, 두 개짜리. 필, 필, 먹어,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
필이야, 필이야. 달려, 달려. 나이스.
필 많아요. 필 둘.
에이, 이거 하나 더.
나왔어, 빼고. 뭐야? 까져도 오.
로프, 로프, 로프. 나이스. 하나 더, 하나 더. 오, 하나 더. 하나 더, 하나 더. 우와.
뭐야?
연속으로 격자 격자 격자. 맞아.
아, 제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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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폭폭폭.
나이스 뭐야?
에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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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미리.
나이스 뭐야?
나이스. 나이스.
왼벽 뭐야? 뭐야?
나이스. 오호호.
격자클. 나이스.
뭐야?
두개 빠졌나?
나이스. 어, 나이스. 오, 나이스. 뭐야?
빠지고.
역시 다운.
나, 나이스.
녹비 에임 시키는 건 없어. 샤프, 샤프, 샤프. 아, 너 왔다 갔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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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앉아, 사오도. 아, 또 타이밍 안 돼버리네.
아, 뭐야. 컨, 상컨디, 상컨디, 쇼로바, 쇼로바.
얘 사오도 했다네.
필, 실각.
와.
녹비 피해, 녹비 피해, 전신 피해, 전신 피해 따게.
아니, 내가 왜 부셔? 아. 그러니까, 그래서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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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나왔다, 머리 나왔다.
나이스.
삼컨디.
삼컨디. 삼컨디 아래로. 나이스.
어, 어, 뭐야, 머리도, 머리도.
머리, 어, 어, 뭐, 쇼딘 다운.
아.
다운, 다운.
나이스, 나이스.
쇼 하나 더 다운인데? 어, 어, 에?
뭐야?
롱포.
정면, 정면.
또 앞에.
와, 뭐야? 와우. 와우. 야.